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말랭이 불려놓고, 그 다음에 황태 찢어놓고, 그 다음에 갖은 양념, 엄마 양념, 이거 비법이라 말씀을 안 해주시네요. 얼마나 들어갔는지. 하여튼 적당히 들어갔습니다. 멸치 액젓 이거 담아놓은 거
이거 좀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 아까웠다.
양념 아깝다고 이렇게 또 이 엄마의 방법이죠. 됐습니다.
싱겁고 짠가?
버무리면 맛있는 무말랭이 김치인가요? 장아찌인가요? 이게 이름을 짓자면
무말랭이 짠지.
무말랭이 짠지. 와, 색깔도 예쁘다. 이 영신이 고모가 좋아하는 건데 이제 여기서 가까워요.
고문에 가까니? 여기서?
2시간? 엄마 집보다 머네.
엄마
순천이니까. 이거 맛있게 해놓으면 이제 고모가 올 거예요. 온대. 고모부랑 한번.
전화해봤어?
예. 맨날 우리 한 목사님 새벽 설교 핸드폰으로 보내주고 설교 잘 듣고 있다고 고모가 좋아해요. 옳게 맛봐요.
<laughs> 저거 뭐 찍는 것 때문에 도망갔어.
뭘 도망가?
잠깐만. 잠깐만.
깨를 더 넣을까?
더.
이게.
짠가?
아우 맛있다. 깨도 씹히고. 옳게.
내 가는 됐어.
간은 됐어? 깨 조금 더 넣을까? 고소하니 맛있네, 깨가. 간은 딱 됐어요? 당도도 괜찮아?
응.
엄마 저 통.
어디서?
그거. 엄마 이거 이만하면은 이거 많은 거지.
더?
그거하고 두 개.
이거는 올케 거. 큰 거는 서산 거.
수산 거는 뭐도 많이 나와.
애들 오니까. 올케는 혼자 먹을 거고.
이거 혼자 먹어. 고모도 있고.
올케는, 그러니까 올케는 자기 식구끼리만 먹을 거니까. 이거 하나 조금 더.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고 저거 이거를 아주 통을 사다가 통에다 아주 넣어야지 여기다 넣었다 저기다 넣었다 하면 안 돼.
예. 예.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놔두고 통을 사오라고.
잠깐만.
맛보세요. 일로 와서 바짝 좀 한번 보세요. 비주얼을. 색깔 예쁘죠? 예쁘죠? 오독오독. 한번 맛보세요. 매워서. 올케 이거 맛봐봐.
아, 됐어요. 뭐 맛을 봐요.
일로 와. 맛 좀 봐, 간.
아이, 됐어. 손 닦아야 돼.
일로 와. 아. 오독오독 했나? 아.